안녕하세요, 타몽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염옥의 레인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붉은 기사의 검과 화염수의 검, 그 다음에 블레이즈 세이버와 어스 세이버는 육성 만렙 때 배우는 비스트 브레이크를 사용한 후에 효과가 변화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효과 변화 전과 효과 변화 후에 어떤 내용들이 변화하는지, 어떤 효과들이 변화하는지를 잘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붉은 기사의 검을 보게 되면 효과 변화 전에는 적 한 명에게 물리피해 4.8배를 입히고 자신의 LB 게이지 3에서 4 증가 효과였습니다. 하지만 다음 턴에 효과가 변화하게 되면 적 한 명에게 물리피해 2회 피해로 변하게 되고 자신의 LB 게이지가 6에서 8 증가, 그 다음에 4턴 동안 T세이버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다음으로 화염수의 검을 보게 되면 효과 변화 전에는 적 전체 불속성 물리피해 3.6배를 입히고 4턴 동안 적 전체에게 매 턴마다 불속성 물리피해 4배율 dispel 불가 효과를 가지고 있었는데요. 효과가 변하게 되면 불속성 물리피해가 3.6에서 7.2배율로 증가하게 되고 매 턴마다 불속성 물리피해도 4에서 8배율로 증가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4턴 동안 T세이버가 사용 가능해지는 효과가 새로 생기게 됩니다. 하지만 화염수의 검 같은 경우에는 체인이 친화적인 어빌리티는 아닙니다. 다음으로 블레이즈 세이버와 어스 세이버가 있는데 효과 변화 전에는 적 한 명에게 무속성 물리피해 6배를 입히고 4턴 동안 적 한 명의 불이나 땅속성 저항력 80% 감소, 그 다음에 4턴 동안 자신의 물리공격에 불이나 땅속성을 속성을 부여해주는 효과였는데 효과가 변화하게 되면 적 한 명에게 물리피해 2회 물리피해로 변화하게 되고 4턴 동안 적 한 명의 불이나 땅속성 저항력이 80에서 120% 감소로 증가하게 됩니다. 다음으로 그랑셸트 세이버는 적 한 명에게 물리피해 0.5배를 입히고 적 전체 방어력 50%를 무시한 물리피해 5배율을 입히는 스타더스트 레이 체인형 어빌리티입니다. 그 다음에 W 세이버를 통해서 모든 어빌리티 2회를 사용할 수 있는 2회 연속 어빌리티를 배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어빌리티인 비스트 브레이크를 보게 되면 효과로는 4턴 동안 야수형, 식물형 마물에 대한 자신의 물리피해량 100% 상승, 4턴 동안 자신의 LB 게이지 효율 150% 상승, 4턴 동안 그랑셸트 세이버 IF ability 피해량 5배율 dispel 불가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. MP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LB 게이지 14를 소비한다는 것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7성 때는 조건부 active ability 하나랑 그 다음에 active ability를 하나를 배우게 되는데, 염옥의 분노를 보게 되면 5턴의 cool time이 있고 전투 시작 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효과로는 4턴 동안 자신의 공격력 250% 상승에 자신의 공격력 감소 저항력 100% 상승, 4턴 동안 T세이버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다음으로 킹세이버는 적 한 명에게 물리피해 2배율, 적 전체의 방어력 50%를 무시한 물리피해 8배율을 입히는 ability입니다. Active ability 염옥의 표를 보게 되면 3턴의 cool time이 있고 전투 시작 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효과로는 적 한 명에게 물리피해 3배율을 입히고 적 전체의 방어력 50% 무시한 물리피해 20배율을 입히는 조건부 공격형 active ability입니다. 다음으로 염옥의 레인 주요 passive ability를 정리를 해보자면, 전투 중 매턴마다 MP 총 12%가 회복이 되고 불속성과 땅속성에 대한 저항력 30% 상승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상태 이상 저항력으로는 수면과 마비 혼란에 대한 저항력이 100% 상승하게 되고, 양손의 장비가 무기 1개일 경우에 장비의 공격력이 총 150%와 명중률 50% 상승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HP가 1% 이상일 때 100% 확률로 전투불능 상태를 최대 1회 견디는 근성 ability를 배우게 되고, 환수 이프리트를 장착했을 때 반영되는 능력치가 50% 상승하게 됩니다. 그다음에 전투 중 매턴마다 LB 게이지가 4 증가하게 되고, 전투 시작 시 및 전투 불능 상태에서 회복했을 때 LB 게이지가 최대가 되는 힘의 해방 효과를 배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특정 마물인 야수와 식물형 마물에 대한 물리피해량 50% 상승 효과를 가지게 되고, limit burst 피해량 50% 상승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특정 ability 피해량 상승 효과를 가지게 되는데, 3배율은 염옥의 포효, 그 다음에 5배율은 그랑셀트 세이버, 8배율은 킹세이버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Limit Burst 인페르노 크로라는 limit burst인데요. 효과로는 적 전체 5턴 동안 불속성 저항력 0% 감소, 그 다음에 적 전체 방어력 50% 무시한 불속성 물리피해입니다. 히트수는 16히트수라서 왕레인이나 아니면은 효우랑 limit burst chain은 불가합니다. 그래서 염옥의 레인 active ability, passive ability, 그 다음에 limit burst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정리를 해보자면 적 한 명의 불과 땅속성 저항력 80%와 120% 감소 가능, 그 다음에 자신의 물리 공격에 불과 땅속성을 부여할 수 있고 자신의 공격력 250% buff 가능, 그 다음에 야수와 식물형 마물에 대한 물리피해량, 자신의 물리피해량 100% buff 가능 이라는 점을 참고했을 때 야수와 식물형 마물에 매우 강력한 불과 땅속성 스타더스트 레이 SR 체인형 물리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염옥의 레인에 대해서 알아봤고, 다음 영상에서는 명계의 악마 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